네, 로비에 계신 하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곧 정성현 군과 우은정 양의 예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석하신 하객 여러분께서는 식장 안으로 들어오셔서 준비된 자리에 모두 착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곧 정성현 군과 우은정 양의 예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석하신 하객 여러분께서는 식장 안으로 들어오셔서 준비된 자리에 모두 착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얘기하셔도 돼요. 너무 조용해요. <laughs> 공기가 너무 갑자기 착 가라앉아서. 네, 오늘 좋은 날이잖아요. 네, 시끄럽게 이렇게 얘기하셔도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바쁘신 가운데 우리 정성현 군과 우은정 양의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양가 어르신들과 일가 친척 그리고 우리 내빈 여러분을 모신 가운데 정성현 군과 우은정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성스러운 예식을 위하여 양가 어머님의 화촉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할 때 큰 축복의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다음은 오늘 예식의 주례를 맡아주실 김재근 선생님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의 약력을 신부님이 한 페이지를 뽑아주셨는데 제가 추리고 추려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재근 교수님께서 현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생물교육과 교수, 환경교육학과 겸무교수로 계시고 수상을 또 엄청 많이 하셨어요. 이것도 줄여서 얘기하겠습니다. 2016년 서울대학교 총장, 서울대학교 교육상, 그리고 저번 달이죠. 2019년 2월 한국문학술단체 연합회 학술상 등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들 차례죠. 먼저 뒤에 오늘 그 누구보다 듬직한 신랑이 긴장한 표정으로 서 있습니다. 네, 우리 신랑이 입장할 때 내빈 여러분께서 큰 축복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네, 그럼 이제 다음은 뒤에 오늘 그 누구보다 아름다운 우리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우리 신부가 입장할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따스한 축복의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자, 이제 두 사람이 입장을 마치고 가족 앞에서 성인의 예를 드리는 맞절 순서를 갖겠습니다.
예, 둘 빠져주세요. 네,
네, 신랑 신부께서는 다시 주례 선생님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례 선생님께서 오늘의 주인공들로부터 귀중한 혼인서약을 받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
네, 그럼 이제 두 사람이 진실되게 서약을 해줬습니다. 그 증표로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됨을 이제 나누는 예물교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께서는 서로 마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께서는 다시 주례 선생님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됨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문 낭독 순서입니다.
성원선언
네, 여러분 성혼이 선포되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주례 선생님으로부터 결혼 생활의 좌우명으로 삼을 귀한 주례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